국제구호개발 NGO 희망친구 기아대책은 어린이날을 맞아 빅스마일데이 찾아가는 문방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. 빅스마일데이 찾아가는 문방구는 기아대책이 지난해부터 보호대상 아동들이 행복한 어린이날을 보낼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. 기아대책은 오는 육 일까지 서울과 수도권을 비롯한 강원, 충청권 지역 내 보육원 열 곳을 순회하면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. 아이들이 다채로운 체험과 먹거리를 즐길 수 있도록 문구존, 체험존, 게임존, 먹거리존 등 네 개의 콘텐츠로 구성해 진행합니다. 장소영 희망친구 기아대책 국내사업본부장은 자라나는 아이들에게는 물질적 지원뿐 아니라 다양한 체험과 마음껏 웃고 뛰놀 수 있는 기회 제공도 중요하다며 앞으로도 더 많은 보육시설 아동들이 시끌벅적 웃으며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세밀하고 체계적인 지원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